두 시 새벽. 아, 지금 시간이 새벽 두 시인데 오늘은 월요일이죠? 월요일 새벽 두 시입니다. 일요일날 쓰러졌다가 한 시에 일어났어요. 한 시에. <laughs> 이게 오전에 막 편집하다가 아, 막 너무 졸린 거예요. 너무 졸려서 막 졸다가 편집하다가 졸다가 편집하다가 이러다가 편집 시간이 막 길어져가지고 오후에 잤거든요. 올리고 나서 막 비몽사몽 하고 있다가 잤는데 이제 일어났습니다. 지금 뭐 오늘 뭐 일하러 나왔다기보다는 그냥 뭐 라볶이 값이라도 벌어서 라볶이를 하나 먹을까 하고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따가 일하다가 뭐 웬만하면 벌면 그냥 라볶이를 하나 먹고 그리고 뿅 하는 걸로 가시죠. 고고. 아, 클려고 보니까 한 명 또 등록했네. 손님, 단골 손님, 어? Thank you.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이제 출근합니다. 까짓 거 몰라. <laughs> 콜도 없을 텐데 일단 바닥에서 굴러다니는 도망다니는 콜들이라도 하나씩 하나씩 잡아서 좀 몇 개라도 타야죠. <clears throat> 아, 그래도 푹 잤어요. 좀 몇 시간을 잔 거야? 거의 열 시간, 열한 시간 잔 거 같아요. 미친 듯이 잤구나. 잘 잤어요, 나름. 늦게 나와서 문제지. 오늘 또 이 <clears throat> 단톡방에 글이 삼백 개가 넘게 올라온 것 같은데, 그날의님 열한 시간 이백칠십오 킬로미터 주행했고 이십오 건 삼십오만 육천 원. 오, 잘 타시네. 로이 서울 양천님, 아, 최고 매출 축하해요. 네, 저도 어제 이렇게 매출 찍을지 몰랐어요. <laughs> 그냥 막 탔는데 운이 좋았죠. 아, 인공 따당이 진짜 역대급이었던 듯. 콜이 안 들어오네. <laughs>
kakao t.
안양? 안양을 가라고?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laughs> 나 안양 가면 나 맨날 죽는데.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
야, 그래도 삥콜보다는 낫지. 한번 쭉쭉 타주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
또 잽싸게 올라오면 되죠 뭐. 까짓 거 뭐 사단까지 올라오는데 십오 분이면 올라와요. 쭉쭉
잠시 후 좌회전.
가시죠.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야, 오늘은 진짜 더 평화롭구나. <laughs> 뒷구정동. 어, 베이비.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어휴, 스님 바로 나오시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네,
석수동이요?
전좌석 손님은
도와드릴게요. 네, 석수동이요.
네, 출발할게요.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네, 과천 쪽 가다가 강남순환도로 타주시면 돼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과천 쪽 가다 강남순환도로요?
잠시 후 올레통로
네네.
삼만 삼천칠백 원 많이 나왔네. 아니야, 북쪽이네. 여기 그러면 위로 올라가는 게 더 빠른데. 올라갑시다, 위로. 육 킬로미터. 시흥동까지는 올라왔는데 콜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여기 이 정도 올라오면 콜을 딱 던져줘야 정상인데 안 주는 거 보니까 음 역시 오늘은 이제 나와서 한 콜 탔는데 뭔 나한테 콜을 준다고. <laughs> 구디까지 올라가 봐야죠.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그
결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독산동에서 독산동 콜 받았다.
잠시 후 독산서 신호
보고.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료 결제가
네, 안녕하세요. 응, 라볶이값 벌었죠? 가자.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몰랑. 아, 트렁크 잠깐 열어서 만지고 있었는데 콜이 들어오네. 트렁크에 제가 나사를 하나, 어?
삼백 미터 앞 독산로 방면으로 좌회전
나사를 하나 빠뜨려가지고 그게 계속 굴러다니면서 막 잡소리가 나거든요. 그냥 회사 가가지고 해달라고 하는 게 더 마음 편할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다, 다 뜯어야 되기 때문에.
좌회전
안녕하십니까.
착용해 주세요.
독산 이동이요.
손님이 설정
그냥 쭉 직진하시면 돼요.
네. 여기요.
네.
네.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밑으로 돌아왔어요. 다시 구디로. 아, 방금 온다콜 들어왔었는데 콜 수락이 늦어졌대. <laughs> 온다가 나한테 콜 안 줘. 야, 너 나 한 번도 안 타잖아. 어? 어딜 수락을, 이 사람이. 응? 너한테는 안 줘. 보여주기만 할 거야. 놀릴 거야. 메롱 이러면서 온다콜 해서 딱 누르면 콜 수락이 늦어져요. 다른 기사님에게 배치됐습니다. 아, 몰라. 맘대로 해. <laughs> 맘대로 해. 나 지금 라볶이 값 하나 더 벌었어. 나 두 그릇 먹을 수 있어 이제. <laughs> 끝났어 오늘. 갑시다 구디. 고고. 구디가 조용하다. 구로동 일일육 다시 십삼.
안내를 시작합니다.
출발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 대림역 근처인데?
대림역이네. 여기는 대림역. 니하오마. 세세. 식사하셨습니까? 시발로마. 맞나? 형님, 식사하셨습니까? 따끄. 시발로마. 독산동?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이런 독산동 콜. 독산동 또 돌아가? <laughs> 독산, 독산동에서만 노는 날인가 오늘은? 그런 거야? 알았어. 독산동 가줄게.
주차
네, 안녕하세요. 네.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승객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독산동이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자동으로 결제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신림역 가야지 뭐. 신림역. 도착. 오라, 오라, 오라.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오라, 오라, 오라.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야, 구미, 성남 구미. 야, 이거 복귀콜인데. <laughs> 구미동. 안녕하세요. 구미동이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했습니다. 통행료. 잊지 말자, 통행료. 스티커 붙여놨지롱.
결제가 정...
내려가서 우회전해서 우회전해서 가는 걸로. 그그. 아이고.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정자동에서 수서. 야, 완전 복귀. 집에 가라고 그냥 수서를 주는구나. 야, 일요일날 왜 나왔니? 어? 아, 이제 들어가서 발 닦고 자. 너 라볶이 값 벌었잖아? 그러면서 수서 주는 거지? 그러면서. 야, 상록마을 삼 단지. Thank you, thank you. 그그. 안녕하세요.
안전띠를
수서역이요?
네네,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
손님 시장 경로 옵션으로
최대한 빨리요? 네, 알겠습니다. 자동 결제예요.
네?
자동 결제예요.
아, 자동 결제로 해놨어요, 제가?
네, 자동 결제돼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만 육천육백 원. 이 시간에 수서역에 손님은 당연히 없지. <laughs> 그, 아, 이거 라볶이 먹으러 가야 되는데 길동을 안 보내주네? 야, 여기 오면 퇴근인데, 수서역은. 여기 퇴근 코스인데. 여기서 길동 가려면 뭔데? <laughs> 일단 담배 한 대 피면서 생각을 해보자. 다섯 시 넘었기 때문에 퇴근하는 게 맞긴 맞아. 아, 근데 이렇게 라볶이 못 먹고 갈지는 몰랐지. 집에 가서 밥이나 먹을까. 일단 담배 한 대 피고 그거. 아, 오늘은 이렇게 마감합니다. 일요일날 밤근무, 뭐 정확히 말해 월요일날 새벽 근무. 지금 뭐 네 시간은 좀 안 되고요. 세 시간 사십 분 됐고요. 시동은 한 오 분 꺼놨으니까 대략, 아, 뭐 귀찮아. 그냥 한 네 시간 쳐, 네 시간. 네 시간 했고, <laughs> 지금 키로수 백일 킬로미터고 일곱 번 탔고 금액 열 개 찍었습니다. 라볶이 먹으려고 나왔는데 이게 라볶이 먹고 길동 딱 가서 먹어야지. 라볶이 먹고? 아니, 좀 타다가 길동 가면 라볶이 먹어야지 했는데 길동을 안 보내주네. 저기 그냥 또 구로구 쪽 그 끌려가가지고, 응? 또 길동까지 일부러 가자니 또 애매하고, 그래서 그냥 들어가서 좀 있으면 아침이니까 그냥 아침밥 먹고 또 자야죠. 또 편집하고, 어제 편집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어제 분량이 길었거든요. 한 시간짜리. 그래서 좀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막 졸기도 하고. 그래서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이렇게 또 일요일날 이렇게 근무를 못하고 망치면, 그러니까 오늘 최소 삼십 개는 찍어야 되는데 지금 열 개 찍고 들어가니까 늦게 나왔죠? 그러면 그 전에 많이 찍은데 이게 무슨 소용이야. 아무 의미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아침에 바로 잤어야 되는 건데 저는 또 이제 유튜버니까 해야 되잖아요. 어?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 뭐 포기할 부분은 좀 포기해야 돼. 오래 못 쉰다는 거, 빨리 잠 못 잔다는 거, 뭐 한 네다섯 시간 또 이거 붙잡고 해야 되니까. 영상 짧으면 삼십, 세 시간, 세 시간 또 이거 해야 되니까. 길면 한 시간, 한 시간이야. 영상 한 시간짜리 길면 뭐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또 이게 붙잡고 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저는 뭐, 뭐 택시로만 해서 제가 막 돈을 막 벌겠다, 막 택시로 성공하겠다, 뭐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laughs> 택시 뭐 나름, 나름 열심히 하고, 뭐 다른 것도 또 열심히 하고, 어, 그렇게 가겠습니다. 그러면 또 새로운 한 주 시작되는데 월요일날 쉬시는 분들도 꽤 많을 거예요. 일요일날, 일요일날 일하시고 월요일날 쉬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화이팅! 화이팅 하시죠. 음, 푹 쉬시고 또 한 주 또 시작하신 분들은 열심히, 열심히 파이팅 하십시오. 저도 내일은 좀 일찍 나와서 파이팅. 아, 내일 또 일이 있구나. 아, 내일 또 좀 골치 아픈 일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뭐 아무튼 좋은 한 주 되십시오. 바이바이.
Fantastic.